안녕하세요. TurfTurf입니다. 얼마 전 잔디밭에서 이상한 현상을 발견했습니다. 잔디의 색이 정상인 것과는 다르게 약간 누런색을 띠고 있는데 사진에서 보듯이 누가 일부러 모내기 하듯이 잔디를 꽂아놓은 것 같은 모양이더군요. 그리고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잔디병과는 다르게 잔디를 완전히 죽게 만들지는 않았습니다. 잔디를 좋아하고 관찰력이 뛰어난 저로서는 그냥 넘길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면 누런 잔디가 시각적으로 좋지 않아 보여서 말이죠. 그럼 지금부터 이런 현상이 왜 발생하는지 또 이런 현상에 대한 대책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먼저 한국 잔디가 산발적으로 누렇게 되는 이런 현상에 관해 설명해 주실 터프김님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터프김님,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안녕하세요. 터프김입니다. 요즘 날씨가 아주 선선해졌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아침 저녁으로 감기 안 걸리게 조심하시고요. 특히 코로나 조심하세요.
한국 잔디에 발생하는 이런 이상한 현상은 왜 생기는지에 대해 궁금합니다. 좀 알려줄 수 있으신지요?
네, 당연하죠. 시청자분들도 관찰력이 있으신 분들은 간혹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무엇인지 궁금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먼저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답은 노균병균에 의해 발생하는 총생증상이라는 것입니다. 노균병이 뭔지, 그리고 총생증상이 뭔지 좀 생소할 수도 있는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노균병은 우리 주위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주로 오이, 호박, 수박, 참외와 같은 박과작물에 많이 발생하죠. 이외에도 표와 같이 많은 작물에 발생합니다. 노균병은 주로 잎에 발생하고 잎 뒷면에 균사와 포자를 형성하죠. 하지만 잔디에 발생하는 노균병과는 병발생 양상이 차이가 납니다. 잔디에 발생하는 노균병은 총생증상이라고 하는 기이한 현상을 일으키죠. 식물체의 병이 발생하면 여러 가지 병징이 나타나는데 시드름과 황화, 가지마름, 점무늬, 그리고 모자이크 등이죠. 총생증상도 이런 병징 중 하나인데 빗자루병이라고도 하며 영어로는 bunch 또는 클러스터라고 합니다. 그리고 꼭 마녀가 타고 다니는 빗자루 모양을 닮았다고 하여 witch's broom으로 불리기도 하지요. 좀 비슷하게 보입니까? 사전적 의미로는 풀이나 나무가 무더기로 더부룩하게 나거나 여러 개의 잎이나 줄기가 무더기로 붙어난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할 일이 있는데 잔디에 발생하는 노균병을 좀 더 자세하게 확인하기 위하여 직접 샘플링하러 가볼까요?
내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가야죠. 어디로 가는 거죠?
일단 비밀입니다. 보안이 요구되는 사항이죠. 그럼 출발할까요? 지금 가고 있는 장소는 경기도에 소재하고 있으며 저희 터프팀과 상호 협력하고 있는 골프장입니다. 이제 거의 도착한 것 같습니다.
그럼 다시 카트를 타고 출발해 볼까요?
내 궁금증 해결을 위해서는
이제 노균병이 있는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모종삽 하나를 들고 샘플링을 해볼까요? 지금처럼 노균병에 감염된 잔디는 생각보다 잘 떨어지기 때문에 샘플링하기가 쉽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복귀하겠습니다.
TurfKim님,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잔디에 관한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는 잔디 연구 실험실입니다. 잔디병 진단뿐만 아니라 토양 분석 등 많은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죠. 여기서 샘플링한 잔디를 관찰하기 좋게 잔디에 묻은 흙을 한번 털어볼까요? 이제 관찰 준비가 되었습니다. 자세히 관찰해볼까요?
확실히 건전한 잔디와는 뭔가 수북하다는 느낌이 있는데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먼저 노균병에 걸린 잔디의 형태적인 모습을 보게 되면 건전한 잔디와는 많이 다를 것입니다. 특히 앞서 언급한 총생 증상이 가장 눈에 띄는 점입니다. 사진에서 보듯이 tiller라 하는 분얼경이 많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분얼경은 잔디의 관부라고 하는 곳에서 형성되는데 사진에서 보듯이 한국 잔디는 대부분 하나의 관부에서 세 개에서 다섯 개의 분얼경이 형성되죠. 하지만 노균병에 걸린 잔디 많게는 수십 개의 분얼경이 형성됩니다. 한마디로 흥부네 가족처럼 부모는 하나인데 먹여 살릴 식구가 너무 많이 나왔다는 거죠.
이로 인해 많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걱으로 뺨을 아무리 맞아도 해결되지 않죠. 또 뿌리 발육과 잔디가 옆으로 퍼져나갈 수 있게 하는 런너라고 하는 포복경의 형성이 잘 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잎이 정상적인 잔디에 비하여 아주 가늘고 촘촘하게 자라죠. 이런 기형적인 모습은 기본적으로 잔디의 생육을 저조하게 만들고 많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후 터프심님께서 설명해 주실 것입니다.
설명 잘 들었습니다. 하지만 앞에서 잔디가 아닌 다른 작물의 노균병은 주로 잎에 발생하고 잎 뒷면에 균사와 포자를 형성하여 병을 일으키는데 잔디에는 이런 비정상적인 기형을 만드는 이유가 무엇인지 정말 궁금합니다.
먼저 우리나라에서 잔디에 발생하는 총생 증상에 대하여 그 원인이 밝혀진 것은 십 년도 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이죠. 이때 경상대학교와 국립산림과학원이 공동연구를 하여 노균병이 총생 증상을 일으킨다는 것을 알았죠. 그 이전에는 총생의 원인을 찾지 못해 의견이 분분했습니다. 마이코플라즈마이다, 선충이다 하면서 말이죠. 외국의 경우 그 수가 많지는 않지만 yellow tuft라는 이름으로 노균병에 의한 총생 증상이 보고되어 있었죠. 하지만 대부분 한지형 잔디에서 나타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한국 잔디에 발생하는 우리나라와는 완전히 다르죠. 이야기가 잠시 옆으로 비껴간 듯한데 다시 돌아와서 말씀하신 궁금증에 대한 것은 좀 복잡합니다. 노균병 발생 원리가 아직 완전히 정립되지 않은 측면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까지 연구를 토대로 한 것을 정리하여 말씀드리면 노균병에 의해 총생 증상이 발생하는 이유는 분얼경의 숫자를 조절하는 호르몬의 불균형 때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식물 호르몬 중 옥신이라 하는 것이 있는데 이 호르몬은 분얼경 수를 조절합니다. 식물체 내의 옥신의 농도가 증가하면 분얼경 수가 많아진다는 이야기죠. 잔디가 노균병에 걸리면 정확한 작용기작은 모르나 옥신을 만드는 전구체, 즉 뼈라고 할 수 있는 인돌이 많이 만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이로 인해 결국 옥신이 많이 만들어진다고 할 수 있죠. 한편으로 생각하면 노균병균이 이러한 기작을 유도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분얼경의 수가 기형적으로 많아지게 되는 것입니다.
설명 감사합니다. 그럼 한국잔디에 발생하는 노균병의 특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노균병균은 난균문의 물곰팡이목에 속하며 살아있는 잔디에서만 살 수 있는 절대기생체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피티움과 유사한 종류이죠. 물곰팡이목이란 이름처럼 노균병은 물과 관련이 많으며 노균병균이 살아가는 데는 수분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노균병균의 생활사 중에는 유주자낭과 운동성이 있는 유주자를 형성하는 단계가 있는데 유주자는 편모를 이용하여 물고기처럼 헤엄을 칠 수 있습니다.
즉, 노균병이 감염된 개체에서 건전한 다른 잔디 개체로 옮겨질 때 헤엄을 칠 수 있는 물이 필요한 거죠. 노균병이 잔디에 감염되는 조건은 서늘하고 습한 조건일수록 감염 확률이 높아집니다. 배수가 불량하여 습한 조건이나 장마철, 그리고 강우가 있는 날 전염이 이루어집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자면 봄과 가을 날씨인 십오에서 이십일 도 정도의 온도에서 습한 상태가 되면 먼저 유주자낭이 형성되고 한 유주자낭에서 약 쉰 개 정도의 유주자가 짧은 시간에 빠져나와 잔디에 침입하는 것이죠.
지금까지 TurfKim님께서 잔디에 발생하는 노균병에 대하여 말씀해 주셨는데 한국잔디에 발생하는 총생 증상에 대한 거의 모든 것을 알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정말 자세하게 설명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는 잔디가 누렇게 변해 균일성을 깎아먹는 이 노균병에 대한 대책은 무엇이 있는지에 대하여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잔디병과는 상당히 다르다고 알고 있는데 이것 또한 흥미롭습니다. 지금까지 터프터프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